달콤한 간식, 흔한 반찬, 그리고 매운 향의 채소. 이 세 가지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면 믿으시겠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두시면 매일 오전 8시 건강정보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여러분의 주치의 100세 비결연구소입니다. 첫째, 다크초콜릿입니다. 카카오 함량이 70% 이상인 다크초콜릿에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조각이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. 둘째, 김입니다. 김에는 칼륨, 마그네슘, 수용성 섬유소가 풍부해 혈압 조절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일본 대규모 연구에서도 김을 자주 먹는 사람들이 심뇌혈관 질환 사망률이 낮았습니다. 셋째, 마늘입니다. 마늘 속 알리신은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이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. 다만 위가 약한 분들은 생마늘이 속을 자극할 수 있으니 숙성 흑마늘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는 기관입니다. 오늘 식사에 이 세 가지 꼭 챙겨보세요.